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제가 요번에 또 한번 또 송이가 올라왔는지 한번 또 왔습니다. 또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이가 지금 한창 올라온다는 얘기를 듣고 지금 산행을 하러 왔습니다. 송이가 올라왔을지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나는 데만 나고, 이게 특히나 이런 온도라든지 습도 이런 것들에 까다롭게 맞춰줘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송이를 한 군데를 찾게 되면은 매년 그쪽에서 나기 때문에, 예, 송이를 잘 보고, 와, 찾았습니다. 보세요. 이야, 예. 야, 송이. 이야. 자, 제가 한번 이거를 한번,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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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가 좋습니다. 그죠? 요건 제가 일단 좀 더 놔두도록 할게요. 이게 무슨 가지 폈나? 아, 요거는 제가 아직 애긴데 일단 이것도 거의 뭐 폈다고 지금 보시면 되는 상황이어서, 네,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네. 보이시죠? 이야, 뭐 터졌네, 터졌어. 와, 요즘 이게 뭐 당연히 재배가 안 되고 뭐 1 표고 2 능이 3 송이라는 얘기도 있고 뭐 1 능이 2 표고 3 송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저한테만은 1 송입니다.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예. 아, 보세요. 와, 완전 진짜 색깔이, 와, 향도 지금 정말 대단합니다. 예. 와, 모양 보세요, 모양. 예. 이야, 대단합니다. 예. 그죠? 진짜 대단하면 대단해. 예. 자, 송이를 한번 또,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개척산행 송이 같은 경우에는 쉽지가 않아요. 송이를 발견하기가. 예, 이게 참 거의 뭐 땅을 계속 뭐 다 뒤지듯이 그런 식으로 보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예, 개척산행 송이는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한번 찾아놓으면은 매년 이제 그쪽에서, 예, 여러 송이를 찾을 수 있으니까.
예, 됩니다. 오, 찾았습니다. 오호, 이거 보이시죠? 이야, 귀엽습니다. 귀여워. 오. 자, 어? 보세요. 와, 이뻐, 이뻐. 야, 좋습니다. 그죠? 예. 역시 송이는 한 군데를 찾으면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에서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보세요. 지금 보세요. 송이 밑에 여기도 지금 있어요. 일단 이부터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부터. 이야, 깊이 들어가 있어요. 깊이. 자, 이걸 제가 좀 정리를 하고, 예, 어후, 이게 지금 엄청 큰데요. 오호, 와, 이거 지금 상당합니다. 지금 이거 이 대굵기가 지금 손으로 넣었는데 정말 굵어요. 예. 야, 일단 이부터 한번 제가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치지 않도록. 예. 야, 이거 보세요. 와, A급, A급. A급입니다. 야, 보세요. 와, A급이죠, 그죠? 야, 근데 지금 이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대가 와, 어마어마해요, 지금. 예. 와. 자, 보세요. 와, 와, 미쳤다, 미쳤어. 와, 이 보세요, 여러분. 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자, 일단 옆에 거. 자, 일반적인 A급 송이에요. 예. 지금 이것도 이렇게 이쁜데, 이 보시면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좋은 A급의 송인데도 옆에 보시면 이게 거의 뭐 한 2배, 한 3배 가까이 정도 되는 아주, 예, 굵은 송입니다. 와, 맛이 갑니다, 맛이가. 예. 와, 와, 진짜 굵습니다. 야, 이 보세요.
일반적인, 예, 상급의 송이랑 비교를 했을 때 정말 대박이죠, 그죠? 이 보세요. 와, 이렇게 지금 굵고 있습니다. 제 손 보세요. 와, 장난 아닙니다. 이야, 대물입니다, 대물. 이런 송이는 등급을 떠나서 먹을 게 많다 보니까, 예, 가정집에서 많이 선호하는 그런, 예, 스타일이에요. 와, 갓도 폈으면 대박 컷, 갓이 폈으면 대박 클 그런 송이입니다. 와, 이렇게 클려면은 이게 습도, 온도, 이게 정말 잘 맞아야 돼요. 와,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종류가 다 똑같겠지만은 항암 효과가 있다 보니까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소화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얹혔는 애들, 예, 그런 애들한테도 좋고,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들, 다이어트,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다 보니까, 예, 변비 예방 이런 것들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와, 대박입니다, 대박. 참, 요거까지 생각하면, 예, 정말 대박이에요. 와, 진짜 크다. 맛이 갑니다, 맛이 가.